2023 8월 종로학평 전국 모의고사 1번 밑을 2의 거듭제곱으로 고치면 2의 마이너스 3분의 4 플러스 3분의 1 되겠네. 답은 얼마? 2분의 1이다. 2번 f'1은 그쵸. 미분하면 되죠? 아, 3 미분하면 3 플러스 6 플러스 4 답은 13. 3번 두 상수 a, b에 대해서 0분의 0꼴 돼야 되니까 그치 a는 2가 되어야 되고 limit x가 1로 갈 때 자, 약분하고 나서 씁시다. x 플러스 1 되는 거 맞죠? 그래서 b는 얼마? 4. 문제는 a 플러스 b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6이다. 4번 두 수열 시그마는 뿔마에 대해서 분배가 가능하니까 자, 분배선이 알파라고 쓰겠습니다. 알파는 27 빼기 10이니까 17, 베타는 어디? 얼마야? 17 마이너스 베타는 9 되는 거죠? 그럼 8 되겠네. 문제는 2배 하니까 34, 3배 하니까 24, 둘이 더하니까 58. 5번 코사인이 5분의 3인데 사인 세타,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니까 3, 4분면이죠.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0보다 큰 거니까 결론은 사인 세타가 음수라는 이야기. 그러면 사인 값이 얼마겠어? 3대 4대 5니까 마이너스 5분의 4 나오겠지. 문제는 탄젠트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5분의 4 가면 마이너스 3분의 4. 6번. 자, 속도가 나와 있고요. t가 k일 때 가속도가 마이너스 16이다 그랬으니까 가속도 구해서 미분하면서 k 대입하겠습니다. 마이너스 6k 제곱 플러스 8은 마이너스 16. 6k 제곱은 24니까 k 제곱은 4, k는 0보다 큰 양수만 가능하니까 2가 되겠네. T가 0에서 2까지 그랬으니까 integral 0에서 4까지 움직인 거리는 절대값 속도적분이죠. 마이너스 2t 세제곱 플러스 8t 이렇게 쓸 건데 어디 그래프 잠깐만 보겠습니다. 완벽하게 기함수구나. 그러면 0, 0, 마이 2, 아니 마이 0, 2. 그래서 문제가 우리는 어디까지 구하는 거니까, 그치? 4까지 구하는 거니까 뭐 넓이 구해라 그 말하고 같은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0에서 2까지는 공식 쓸 수 있잖아. 4분의 최고차항의 절대값 간격의 4제곱이니까 2의 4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가야지 음수 아래쪽에 있으니까. 아, 저 부호를 바꿀까요? 그러면 2분의 1 t의 4제곱 마이너스 4t의 제곱 0에서 2까지 라고 쓰면 되겠다. 여기 제곱입니다. 자, 그럼 약분하니까 4, 2, 8 플러스 2분의 256 빼기 16이니까 240 마이너스 16 빼기 4는 12, 12 곱하기 4니까 48 되는 거 괜찮죠? 가운데 거 약분하면 60, 아이고 120, <laughs> 왜 이래. 120 <clears throat> 마이너스 40인가요? 답은 80 되겠다.
<clears throat> 7번 fx와 gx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그랬는데 어디 그래프 그려보면 fx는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되니까 여기 x절편이 지금 마이하고 1 나오는 거 괜찮죠? 마이하고 1. 그런데 gx는 기준이 0을 기준으로 하고 있어. 0이 여기 지금 있다고 치면 0보다 작은 쪽은 그치 그래프가 누구야? 얘지 얘. 0보다 작다 해서는 0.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y는 2x니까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괜찮습니까? 그럼 이제 우리는 뭘 찾으면 돼? 요거 교점 찾아야 되겠네. 누구랑 누구랑 같은 거야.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는 2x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이 되면서 인수분해 했더니 그렇죠. 여기 값이 2였다. 그러면 어디 봐. 이 넓이하고 이 넓이하고 따로따로 구하면 되겠지. 괜찮습니까? 자, 왼쪽은요. 위에서 아래 거 빼는 거니까 저기다 마이너스 붙여야 돼. 괜찮죠? 마이너스 3분의 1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 2분의 1 x제곱 플러스 2x를 어디서 어디까지? 마이에서 0까지니까 0에서 마이까지라고 하고 부호를 싹 다 바꿉시다. 자, 그 다음 플러스 요거는 마찬가지지. 어디 봐. 직선에서 곡선 빼는 거니까 지금 여기다 써놓은 식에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다. 아니, 마이너스를 바깥으로 빼는 게 좋은데, 그치? 바깥으로 빼고 다 플러스로 고칩시다. 요거 부호 바꿀게요. 마이너스 집어넣어서. 그러면 뿔, 뿔, 마 괜찮죠? 여기는 여기다 마이너스 쓰고 3분의 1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x의 제곱 마이너스 2x 이렇게 쓰자고. 이건 0에서 2까지. 오케이. 자, 그렇다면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3분의 8 플러스 2 플러스 4 마이너스 3분의 8. 뭐야, 똑같네. 플러스 2 플러스 4. 오케이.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16 플러스 4, 3, 10이니까 3분의 36 되는 거죠? 답은 얼마? 3분의 20이다. 8번. 자, 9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을 a라고 할 때 어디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많이 풀었던 문제지 요새. 자, 그렇다면 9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건 뭐라고 쓰면 됩니까? 세제곱근 9라고 쓰면 되죠. 그럼 이거는 3의 3분의 2제곱 뭐 이렇게 되겠네. 밑에 대입하면 로그 n의 3의 3분의 2제곱 곱하기, 자, 요거 밑진수 자리 바꾸면 로그 3의 2의 6제곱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이 값이 지금 자연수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와우, 끝났네요. 자, 이렇게 약분하면 2 될 거고요. 남의 밑진수 1 돼서 사라지죠. 정리하니까 로그 n에 2에 얼마? 2는 4. 그러면 여기 지금 진수가 16이야. 근데 이 답을 뭐가 되게 할 거라고? 자연수가 되게 할 거니까 2의 거듭제곱이면서 짝수여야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4보다 작은 짝수죠? 그러니까 n은 자 먼저 2의 1제곱. 이런 상관없지. 1분의 4니까 자연수죠. 홀수지만. 자, 그 다음에 2의 2제곱 되죠. 그 다음에 2의 세제곱 안 되죠? 2의 4제곱은 됩니다. 16 더하기 4 더하기 2니까 최종적으로 다 더하면 답은 22.
9번 한 원에 4점이 내접하고 있어. 그러면 선분 BC의 길이가 2. 그럼 이제 대각이 30도니까 우리 사인 법칙에 의해서 여기서 반지름 구할 수 있겠다. 원래 2는 2R 사인 세타, 사인 30도죠? 아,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라는 거. 외접원의 반지름이 2라는 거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선분 AD, AD가 CD의 2분의 1 그랬으니까 이거 X라고 하면 여기 2X 되는 거 괜찮죠? 2X, 2X, X 구할 수 있겠네요. 어떻게? 2X는 2R 4 곱하기 사인 45도. 그러면 2분의 루트 2 가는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네. X는 루트 2다. 이 길이는 2 루트 2. 이 길이는 루트 2 쓸 수 있죠. 우리가 구하는 게 지금 색칠한 삼각형의 넓이니까 누구 알아야겠어? 선분 AC의 길이 구해야 되겠다. 그쵸? 선분 AC 구하러 갑니다. 코사인 45도. 루트 2분의 1은 2, 둘이 곱하니까 2, 2는 4. 맞습니까? 아니죠. <laughs> AC를 갔어야지. ACY라고 하겠습니다. 오케이. 예, Y 루트 2 괜찮죠? 그러면 Y제곱 플러스 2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6 되고 루트 2 약분되고 Y제곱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6은 0이 될 테니 나오죠? Y가 근의 공식 넣어야겠다. 1 플러스만 가능하겠지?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는 7 괜찮습니까? 자, 이제 삼각형의 넓이 구하러 갑니다. 삼각형의 넓이는 자 2분의 1 곱하기 주변의 길이 루트 2 곱하기 1 플러스 루트 7 곱하기 사인 기인가 루트 2분의 1 그러면 끝났죠? 답이네요. 2분의 1 플러스 루트 7. <clears throat> 10번 자 함수 fx가 x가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 되도록 그랬단 말이야. 근데 저거는 1이 지금 기준이 되고 있으니까 limit 우리가 원하는 거는 마이너스 1에서 지금 연속이기만 하면 되죠. 그러면 f에 자 이거 집어넣고 계산합니다. 마이너스 x니까 1 마이너스 되는 거 괜찮죠? 그다음에 f에 여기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 전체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이거랑 연속이니까 limit x가 마이너스 1, 아이고 마이너스를 썼어야 되는데 그럼 여기 플러스죠. <laughs> 플러스 되는 거죠. <laughs> 거꾸로 봤어 식을. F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x니까 부호 다 바꾸면 1 마이너스 되는 거. 오케이. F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에 플러스 되겠다. 오케이. 자, 그럼 문제가 이거 연속이 되라 그랬으니까 이제 이거 대입해서 계산이 가능하죠. 얘가 얼마냐면 1 플러스니까 아래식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4. 괜찮습니까? F에 자 이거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 마이너스라고 쓰겠습니다. 연속이다 그랬으니까 limit x가 아이고 이것도 답이 계산이 됐죠? 얼마입니까? 위식에다 놔야지 이제. 그러면 1 들어가는, 여기 1 들어가는 겁니다. 1. 그쵸? 그러니까 4가 되겠네요. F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 전체에 플러스. 근데 이게 어차피 서로 어때야 돼? 같으면 되겠지? 그러려면, 부호가 다른데 같으려니까 F에 1 마이너스 K가 얼마가 된다면 0이 되면 좋겠습니다. 괜찮습니까? 근데 중요한 게 이제 1 마이너스 K가 1보다 큰지 작은지 모르니까 1보다 작은 쪽에 있으면 아예 이 곡선상 어딘가에 있기 때문에 여기 무조건 다 연속이 되는 거잖아. 괜찮습니까? 그리고 뭐 여기서 이렇게 됐다고 쳐. 그냥 아무렇게나 그린 겁니다. 그랬을 때도 역시 여기서도 연속이 되는 거니까 1 마이너스 K가 첫 번째 1보다 작을 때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No, no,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k 넘어가면 k가 얼마보다 클 때, 마이너스 2보다 클 때 보겠다는 얘기야. 우리가 보는 거는 이걸로 보는 게 편하죠. 그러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 위에다가 집어넣으면 요거 인수분해해서 쓰겠습니다. 대입하기 편하게. X 플러스 3. 자, 거기다가 요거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 자, 계산합니다. 3에서 빼니까 2 마이너스 k. 이 값과 누구랑 같으면 되는 거야? 아, 이 값이 0 나오면 되는 거죠? 깜짝이야. 그렇다면 k는 자, 마이너스 1이거나 또는 얼마이거나 2이거나 근데 둘 다 마이너스 2보다 크니까 답이 될 수 있겠네요. 마일 마이너스 k가 이번엔 둘 다 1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 있을 때, 그럼 직선상에 있는 거니까 무조건 연속이 될 거 아니야. 그쵸? 아, 그렇다면 요거는 이제 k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쓰겠지. 자, 그러면 아래식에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5까지 계산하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k는 0이 나오면 되겠네요. 따라서 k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마이너스 6 되는 건데 둘 다 답이 될 수 있겠죠. 오케이. 문제는 그렇게 되는 모든 상수 k 값의 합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다 더하면 7 플러스 2니까 답은 얼마? 마이너스 5가 된다. 4번 모든 항이 정수인 등차 수열 그랬습니다. 등차 수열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A5 값을 구해라. A7 더하기 A8이 마이너스 3이야. 그런데 절대값하고 절대값이 없는 애하고 1항부터 10항까지 합을 더해라 그랬는데 이 답이 지금 322란 말이야. 근데 이게 양수면, 그치, 절대값 K가 전부 다 양수면, 그치, 두 배 해가지고 계산하면 되는데 이게 부호가 지금 서로 다르다는 얘기지, 중간 어딘가에서. 그치? 그래야 가처럼, 그치, 마이너스 3 나오는 값도 있을 거고, 요거는 하나 정리만 해놓을게요. 2a 플러스 15, 13d는 마이너스 3이다. 괜찮죠? 근데 지금 A7, A8이, 그치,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고, 이 절대값을 지금 마이너스로 벗어나오는 애가 있을 거기 때문에 내가 d를 0보다 작을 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A7이 만약에 음수야. 그러면 생각해봐. 음수에다 음수 더하는 거니까 A8은 당연히 음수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이거 쭉 음수죠. 어? 그렇다면은 H7하고 A8하고 더해갖고 마이너스 3이란 말이야. 그럼 A7은 얼마? 마이너스 1. A8은 얼마? 거기다 음수 더할 거니까 D를 마이너스 1 계산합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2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러면 A6부터 이게 지금 A0, 아, A0이래. <laughs> A1부터 어디까지? A6까지의 합은 전부 다, 그치, 더해가지고 이거 두 배 해가지고 지금 얼마가 나온 거야? 322가 나왔다 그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지금 공차가 내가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1인 거 계산하고 있는데 말이 돼, 안 돼? 안 돼. 절대 나올 수가 없는 얘기죠. 자, 그러면 A7은 양수고, 그치? 이게 양수야. 여기까지는 양수였는데 A8부터 음수가 돼. 그럼 이제 나머지는 다 음수 되잖아. 그러니까 저 절대값 꺼내서 나오면 A8 마이너스 A8, A9, A 마이너스 A9, A10, A 마이너스 10. 그러니까 그건 아니, 마이너스 A10이죠. 다 0이야. 이 이후로는 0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까지 방금 했던 것처럼 A1부터 A7번째 항까지의 합이 얼마가 되더라? 322가 되더라. 내가 이거는 지금 공차를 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치? 알 수가 없잖아, 이거는. 그러니까 계산 한번 하겠습니다. 자, 2배 곱하기 2분의 등차 수열의 합이야. 항의 개수 7개, 2A 플러스 6D 계산한 값이 얼마더라? 322가 나오더라. 자, 이렇게 약분할 거고 7로 약분됩니다. 7, 4, 28, 7, 6에 42 되는 거 괜찮죠? 자, 그럼 아까 우리가 저 위에 써놨던 식하고 같이 연립하면 되니까 2A 플러스 6D는 46 될 거고요.
2a 플러스 13d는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둘이 빼게 되면 마이너스 7d는 49 됩니다. 따라서 d가 얼마였다는 거? 마이너스 7이었다는 걸 구할 수 있겠네. 그럼 음수 되는 거 맞았고요. 여기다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뭐야? 아, a 다섯 번째 항. 그러면 뭐 가를 이용하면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저기다 집어넣고 뭐 첫째 항을 구해도 되는데 이거 빠르려나? 2a는 지금 얼마야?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91 그러면 88 되는 건가요? 그렇다면 첫째 항이 얼마입니까? 44. 이게 더 빠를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44에다가 마이너스 74, 28 계산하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답은 얼마? 16. 아, 있으니까 요거 답인데 요게 지금 d가 내가 0보다 작을 때고요. d가 0일 때는 말이 안 되겠지. d가 0이 되면 저기에 있는 2a, 자 이거 d가 0일 때 갑니다. D가 0일 때는 주어졌던 가식 2a가 마3인데 모든 항이 정수다 그랬으니까 이 말은 말이 안, 이 값은 말이 안 되고 d가 0보다 클 때는 그치 계산해봐야 되지만 A7, A8을 또 양수 음수로 나눠가지고 계산하다 보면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것도 뭐 정수가 되는 걸 만족하지 않거나 321을 만족하지 않거나 그래서 요거 안 되는 건 여러분이 한번 해보는 걸로. 자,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2인 3차함수 fx와 구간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죠. 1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에서 연속 함수 gx가 연속 그 말인 겁니다. 지금 괜찮죠? 그랬을 때 fx가 최고차가 마이너스 2인데 f0이 0이야. 아, 그러면 문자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두 개밖에 없으니까 다 쓸 수 있어. 마이너스 2x 세제곱. 그래서 쓰려다 보니 그 옆에 마일에서 1까지 절대값, 위아래 절대값은 같고 부호만 다르기 때문에 얘는 기함수였다. 그러니까 플러스 ax 여기까지 쓸 수 있죠. 와우. 그럼 문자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너무나 좋겠죠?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n, n 플러스 1에서 n이 지금 자연수이기 때문에 1부터 시작하는 거죠. 이거 살짝 구간으로 쓰겠습니다. 1보다 크거나 같고 x가 아니 범위로 쓰게 되면 이렇게 되겠지. 이때 지금 gx가 누구냐면요. F의 x-1 되는 겁니다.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2 이상 x가 3보다 작아. 그러면 그때 gx는 뭐냐면요. 2분의 1 f의 x-2 이렇게 쓰겠죠. 3보다 크거나 같고 x가 4보다 작아. 그러면 3분의 1 f의 x-3 이렇게 써 나가겠다. 그만 쓸 거야. 왜냐면 구간 1부터 4까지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괜찮습니까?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제 뭘 구해줘야 되냐면 a를 구해줘야 되는데 우리가 써먹지 않은 조건이 지금 뭡니까? 그렇지. 1보다 큰 쪽에서 연속이다 안 써먹었죠. 연속이니까 5, 2일 때 연속이어야 되는 거잖아. 그럼 2의 좌극한과 우극한이 서로 같으면 되는 거잖아. 2 이상의 함수값은 들어있는 거고요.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limit x가 얼마일 때 2에서 연속 조건 따지겠습니다. 언제부턴가 이거 쓰는 습관이 생겨가지고 <laughs> 그러면 2보다 작은 쪽에서는 f 얼마를 구하면 돼? 1 구하면 되고 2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는 2분의 1 곱하기 f0하고 서로 같으면 되겠다. 아, 그러면 저 위식에다가 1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a는 0 들어가니까 0 되는 거 맞습니까? 따라서 a 값이 2라는 거 구했네요. 따라서 fx는 자 마이너스 여기가 2 들어가면 마이너스 2x로 묶어지죠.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대박 아닙니까? 오케이. 자, 그럼 1에서 4까지 우리 gx 적분하면 되는데 gx식 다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바로 그냥 기하적으로 그림 가겠습니다. 자, 원래 식이 0하고 요 식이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 그래프가 마이너스 2하고 0하고 1이었거든요. 와우. 그렇다면 우리는 이걸 x축으로 한 칸만 움직이면 되니까 어떻게 생긴 거야? 0하고 1하고 2하고 괜찮습니까? 아이고, 최고차가 음수구나. 최고차가 음수인데 그래프를 뒤집었네요. 쏘리. 그럼 여기다 바로 그릴게요. 이렇게 그려서 한 칸만 움직이면 되니까 아까 1, 2, 3 이렇게 가겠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0, 1, 아까 마일 0, 1이었죠? 그러면 한 칸 움직이는 거니까 얼마야? 0, 1, 2 가는 거죠. 그럼 요 넓이를 구해라 그 말인 거죠? 그다음 두 번째 그림은 그럼 어떻게 되겠어 또? 아, 이제 1, 2, 3 가겠죠. 그럼 2에서 3까지 넓이 구하는 거죠. 대박 아닙니까? 이렇게 똑같은 그래프 그려서 이번에는 2, 3, 4 될 거니까 요 넓이 구해라. 우리 이거 너무나 간단하게 공식 알고 있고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나와 있는데 조심해야 돼. 원래 F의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2였거든요. 괜찮습니까? 자, 이거부터 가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는 4분의 최고차항 계수 절대값 곱하기 1 세제곱 더하기 이거는 4분의 얼마야? 최고차항 계수 계산하면 요거는 마이너스 x제곱인 거, x세제곱인 거죠. 그러니까 1 되겠네. 곱하기 1. 간격의 세제곱이거든요. 원래. 4분의 1 곱하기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3분의 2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절대값 씌우는 거니까 곱하기 1. 그래서 이거 더하면 답입니다. 4분의 1에 지금 2 플러스 1 플러스 3분의 2 계산해라 그 말인 거니까 4분의 1 곱하기 3분의 얼마야? 9 더하기 2니까 11 되는 거 괜찮습니까? 답은 12분의 11 답이다. 12분의 11. 자, 그 다음 13번 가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A가 1보다 커. 증가함수죠? 밑이 A였으니까 x, y는 로그 A의 x-2 그래프 보이죠? 그 그래프는 어디 B값 먼저 찾을 수 있겠다. 이거 진수가 1이면 되니까 여기는 3이었고. 자, 점 A 찾아갑시다. 점 A의 좌표는 두 그래프가 만났대. 그럼 내가 이거를 이렇게 쓰려고. 로그 A에 마이너스 1승 넘어가는 건 x분의 8 이렇게 주는 걸로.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그렇다면은 x가 지금 진수 조건이 x가 2보다 큰 수입니다. 맞죠? 큰 쪽으로 따라가니까. 그러니까 분모는 0이 될 일이 없어 지금. 오케이. 그러면 이제 a는 걔네둘이 같다 그랬으니까 진수만 비교할게요. x-2는 x분의 8하고 같으면 되는 거죠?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은 0이다. 4, 2 마뿔. 그래서 x가 얼마겠어? 4가 나온다. 오케이. 자, 그럼 점 a의 좌표는 4, 로그 a의 2. 그 다음에 점 B, 여기 C는 점근선이야, 점근선. 점근선이 만나는 점 그랬으니까 C는 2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점 C의 좌표는 2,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로그 A의 4, 로그 A의 4는 2 로그 A의 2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여기 평사라는 얘기 나오네요. 평사 괜찮죠? 평사야? 그렇다면 점 D는 이렇게 떨어뜨려야 되겠다. 여기서 아마 maybe 이렇게 연결했을 때 그치? 같은 값이 나올 겁니다. 그럼 점 D는 여기 있는 요거 보이네요. 이 삼각형하고 여기 이 삼각형 보입니까? 이거 합동이거든요. 여기 1이 될 수밖에 없다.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그거 집어넣으면 점 D의 좌표는 1, 여기다 넣으니까 4에 1-b제곱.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평사라는 걸 이용해야 되니까 그러네. 아, 아니죠. 4에 필요 1-b는 누구랑 똑같은 거야? 지금 로그 A에 2 되는 거 괜찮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아, 이거는 증명하려면 사실 그치? DC하고 직선 AB하고 평행하다 하면 요 값이 나올 거야. 그 다음에 넓이 가면 되지. 넓이가 6이다 그랬으니까 자, 방금 구했죠. 3분 AD가 밑변입니다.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 3 곱하기 높이가 지금 구한 거죠. 로그 A의 2가 높이였던 거죠. 그 똑같은 게 지금 위아래로 두 개 있었던 거죠. 괜찮나요? 2, 3은 6 약분되고 아, 나왔네. 로그 A의 2가 얼마라는 거 2라는 거 나왔습니다. 요거 2라고요. 2. 괜찮죠? 그러면 아, 여기서 이제 A가 얼마라는 거 A 제곱이 2니까 A는 양수죠. 1보다 큰 양수 루트 2 나올 거고요. 저 위쪽에 4의 1-b제곱은 2의 2-2b제곱이고요. 그게 2하고 같으니까 2의 1제곱과 같은 거죠. 따라서 2b는 1이 되면서 b값은 얼마라는 거? 2분의 1이라는 거 구할 수 있다. 문제는 뭘 물어봤냐면 로그 b의 a 그랬다고. 로그 b, b는 2의 마이너스 1제곱, a는 2의 2분의 1제곱. 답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겠네요. 4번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4차함수 fx가 있다. f'(k가 0인데 k가 0하고 3밖에 없다는 얘기는 f'0은 0, f'3은 0이 되게 하는 이 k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두 개밖에 없어. 그러니까 fx가 아까 몇 차라고 했냐면 4차라고 얘기했죠. 이거 3중근을 갖는다 그 말하고 똑같고 극소를 가질 때는 0이다. 3중근 중에 하나밖에 없으니까 극소를 갖는 거는 그쵸? 이렇게 써볼 수 있고 그림을 이런 식으로 그려볼 수 있겠는데 0일 때 극소를 갖고 3일 때 괜찮습니까? 오케이. 얘가 지금 누구냐면요. F입니다. F. 그렇지? 근데 극소값이 0이다 그랬으니까 네, 극소값 F0은 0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거 지금 3일 때 괜찮습니까? 그래프 나중을 위해서 조금만 더 길게 그려놓을게요. 자, 그다음 얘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그렸어야 돼? 이번에는 0일 때가 3중근을 가지면서 그치 3일 때 극소값을 갖는 이런 그래프 되겠다. 괜찮습니까? 이것도 조금만 더 연장하고 이거 F0이죠? 여기는 3일 때 이제 극소값을 갖는다. 괜찮죠? 여기가 3인 겁니다. 오케이. 지금 그려놓은 게 이제 fx 그래프라고 얘기할 수 있고, 자, 나 조건에서 뭐라, 그 다음 실수 a에 대해서 a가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gx가 a를 기준으로 이렇게 생겼대. 근데 실수 전체에서 gx가 미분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요거 g'x 잠깐 그려서 써놓고 갑니다. 그럼 여기는 f'x 범위는 쓰지 않겠습니다. 마이너스, 아이고, 너무 가깝네요. 마이너스 f'의 x 마이너스 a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러니까 먼저 연속 조건 따집니다. 그럼 연속 조건 따지니까 뭐라고 쓸 수 있어? x equal a에서 연속이면 fa는 a 들어가니까 얼마야? a 빼기 a니까 마이너스 f0 더하기 0이니까 0이네요. 괜찮습니까? fa가 0이어야 돼. 그러면 첫 번째 조건에서 a는 0이고 두 번째 조건에서 a는 3인 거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미분 가능 갑니다. 그러면 f prime a는 마이너스 f prime 0 되는 거죠. 그럼 f prime 0은 f prime 0일 때 아까 0이라고 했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건 마이너스 f prime 0, 아이고. <laughs> 엉망진창이구만. 마이너스 f prime 0인데 이거 0인 거죠. 그럼 a가 될 수 있는 값은 두 개밖에 없는 거잖아. a는 얼마거나 얼마거나 0이거나 3이거나 뭐 이 정도 우리 찾을 수 있죠. 근데 문제가 뭐라 그랬냐면 a가 0이야.
<clears throat> 그러면 A가 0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자, 이 그래프 보이죠? 이 그래프. 요거는 살리고 그 다음에 0보다 큰 쪽은 어떻게 해라? 자, 지금 내가 저 위에는 GX 지금 그리려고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GX는 마이너스 fx 더하기 f0인 거니까 이 그래프를 어떻게 먼저 뒤집어. 뒤집어가지고 f0만큼 그랬는데 그냥 뒤집는 걸로 끝나네요. 괜찮습니까? 그리고 뒤집고 이쪽 뒤집으면 0보다 큰 쪽만 그리면 되는 거니까 어디 이렇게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빨간색으로 내가 GX를 그리겠습니다. 이거 뒤집은 것만 그리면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빨간색이 누구냐면요. GX 그래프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그래프는요. 어디 조금 어렵네. A가 지금 3일 때 가는 겁니다. 요거 3이야 3. A가 3일 때 갈 건데 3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치? 3보다 작은 쪽에서 X가 3만큼 끌어와야 되겠네. 얘를. 3만큼 끌어가지고 오면 여기서 이렇게 되니까 여기 얼마에서 6에서 이렇게 접히네요. 괜찮습니까? 오케이, 와우. 그 다음에 얘를 접어. 3보다 작은 쪽에서 접는 건데 방금 이 그래프를 접는 거니까 이 길이하고 지금 그 길이하고 같아지는 그 값을 이렇게 찾아가지고 이렇게 괜찮습니까? 오케이, 접어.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x가 0, F0만큼, 여기가 지금 F0인 거 알죠? F0만큼 끌어올려. 이 길이가 F0이거든요. 요 길이. 괜찮습니까? 그걸 끌어올리면 얘랑 맞물리면서 오케이. 자, 이제 빨간색 그래프 갑니다. 3보다 작은 쪽에서 그려졌고요. 끌어올려가지고 가는 거니까 얘를 지금 끌어올린 거야. 이쪽 0, F0만큼. 그러면 3에서 미분이 가능해지면서 여기서 이런 그래프 나오겠네요. 괜찮습니까? 아, 조금만 더 옆으로 6에서, 그치? 6하고 같은 값을 갖겠지? 이렇게. 와우, 지금 이 빨간색 그래프가 누가 된 거냐면요. G가 된 겁니다. 두 가지 버전 다 그렸습니다. 0과 3에서 미분 가능하다 정답이죠. F0이 F3보다 작으면 이게 무슨 뜻이죠? F0이 F3보다 작아. 아, F3이 더 커. 그럼 첫 번째 그래프죠. 자, 니은은 첫 번째 그래프입니다. 니은 F0이 F3보다 지금 작아. 그러니까 첫 번째 그래프인 거 보이죠? F0은 0이고요. F3은 그거보다 큰 거였거든요. 그렇다면 문제가 절대값 GX, 절대값 GX는 자, 파란색으로 절대값 GX 그립니다. 이거 다시 올리면 뭐야? 이렇게 되는 거가 절대값 GX 되는 거 맞습니까? 파란색이 절대값 GX 됐습니다. 괜찮죠? 그거는 F0. 얘랑 F0하고는 한 점에서 만난다. 맞죠? F0은 0이니까 아, 한 점에서 하지? 그러니까 니은은 틀렸네요. 두 점이라고 했잖아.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건 첫 번째 그래프밖에 안 됐지. 두 번째 그래프는 F0이, 자, 두 번째 그래프는 F0하고 F3 중에 누가 더 커? F0이 더 컸으니까 두 번째에서는 따질 필요가 없었지. 와우. 자, 그 다음에 디귿. GX는 X equal P에서 극대값을 갖는데, 극대값 갖는 거는 그럼 이제 몇 번째 그래프예요? 두 번째 그래프죠. 얘가 지금 무슨 값이야? 극대값이죠. 첫 번째 그래프는 극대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쵸? 극값 자체가 없잖아. 쭉 내려가는 그래프였으니까 빨간색 그래프. 자, 그럼 0에서 P까지 극대값을 가질 때 그 P가 지금 얼마냐면요. 6입니다. 6. X는 6이죠. 그때 0에서 6까지 GX, DX는 F0의 3배하고 같니? 라고 지금 물어봤거든. 그러면 지금 0에서 G까지, 먼저 0에서 3까지 이거죠. 자, 디귿 갑니다. 디귿. 0에서 6까지는 integral 0에서 3까지는 fx dx 그대로 따라가는 거죠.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더하기. 자, 3에서 6까지는 누구를 따라가는 거야? gx 지금 뒤집은 거 아니었습니까? 아까? 그쵸? 3보다 큰 쪽이었으니까 3에서 6까지는 뭐라고 썼어야 돼? 마이너스 fx, 아, 마이너스 3이죠. x 오른쪽으로 3만큼 가고 플러스 f0 갔던 거잖아. 맞죠? 오케이. 요렇게. 자, 그럼 요거는 integral 0에서 3까지 fx dx. 우리가 지금 식을 모르기 때문에 이거 그냥 풀어가면 됩니다. 이거는 x축 방향으로 내가 얼만큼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하면 자, 범위가 바뀌죠. 0에서 3으로 바뀌고요. 마이너스 fx dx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맨 뒤에 있는 거, 아이폰 dx 까먹었네. 맨 뒤에 있는 거는 적분하면 되지. f0 이거 상수니까 거기다 x 3에서 6까지. <laughs> 괜히 썼습니다. 여기 지워지는 거 보이시죠? 와우. 그럼 3에 f0, 아이고, f0 되는 거 괜찮죠? 와우. 그러면 문제가 뭐라고요? 아, 그 값은 3에서 0, F0의 3배가 맞니? 맞죠. 답은 그느드 답이겠다. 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15번. 자, 모든 항이 정수이고 다음을 만족하는 수열 AN에 대해서 1항부터 20번째 항까지 합의 최대 최소를 구해라. 자, A4가 2 그랬습니다. 거기서부터 출발할게요. A4는 2야. 그러면 A5는 얼마겠어? 3보다 작은 애는 위에다 나오니까 1 더하기 6 가는 거죠. A6이라고 하는 것은 자, 7은 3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밑에다 나오면 5가 되겠네요. A7은 어때? 역시 3보다 크니까 2 빼면 3이고요. A8은 3 등호 있으니까 다시 1이 될 거고요. A9는 어때? 1 나왔으니까 위에다 나오면 1 더하기 3은 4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A10은 어때? A10은 자, 4니까 4에서 2 빼면 2가 되어서 같은 애 지금 맞물리고 있네. 까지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거 나머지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 그치? 2, 7, 5, 3, 1, 4가 반복될 거니까. 자, 그럼 이제 뭘 구하러 갈 거냐면 A1, 2, 3 구하려고 어디 봐. 이제 A4가 2 그랬으니까 거기서부터 출발할게요. 2는 자, 1 플러스 3 A3 요거 하나 하고 또 하나 2는 절대값 A3 마이너스 2 이렇게 갈 겁니다. 모든 항이 정수라는 거 기억하세요. 첫 번째 거 계산하면 절대값 A3가 얼마 되는 거야? 3분의 1 되는 거죠. 이건 정수 아니니까 버릴 겁니다. 그럼 요거는 A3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원래 2 넘어가면서 원래 절대값 날리면 플러스 마이너스 2 되는 거지. 그럼 4 또는 얼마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나오는 건데 요거는 절대값이 3보다 컸어야 되니까 4만 답으로 나오겠다. 괜찮습니까? 아이고, 마이너스 1이 아니라 안 되는 답이 틀렸네. 2에서 2 빼면 0인 거죠. 아무튼 간에 얘는 3보다 작아서 안 돼. 자, 그럼 이제 저거를 계속 만족하면서 움직이면 되니까 우리가 구한 A3은 4만 답이겠네요. 자, A3이 4야. 자, 그러면 다시 이걸로 바꿀게요. A3이 4야. 4라고 하는 것은 자, 두 가지 또 1 플러스 3배 A2 가거나 괜찮습니까? 그럼 3 넘어가면, 1 넘어가면 3이니까 자, A2는 자, 절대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1 나오는데 둘 다 3보다 작으니까 답이 될 수 있네요.
그 다음에 또 하나 4는 어떻게 출발해? 절대값 A2 마이너스 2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러면 절대값 날리면서 A2는 자, 원래 뿔마 4인데 2 더하니까 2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되어서 답이 6이거나 마이너스 2인데 이건 절대값이 3보다 커야 되니까 마이너스 2는 다시 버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A1이 A2가 마이너스 1일 때부터 가볼게요. 마이너스 1은 아까 뭐였지? 오케이. 1 플러스 저기 위에 써있는 거 보고 하면 되겠네. A1 이렇게 쓸 겁니다. 근데 요거는 또 정수가 아니어서 안 되겠다. 괜찮죠? 1은 1 플러스 3 절대값 A1. 자, 이렇게 가게 되면 얘는 A1이 얼마야? 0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근데 요거는 3보다 절대값이 작은 거니까 정답이네. 이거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A2가 얼마일 때? 6일 때 가봅니다. A2가 6일 때는 6. 6은 그치? 어떻게 절대값? 두 가지로 나눴어야지 이것도. 6은 1 플러스 3배의 절대값 A1 이렇게 되거나 또는 6은 절대값 A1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거나 괜찮죠? 그럼 요거 넘어가니까 이건 정수가 아니어서 안 되겠다. 3분의 5잖아. 그쵸? 자, 그럼 요거 계산하게 되면 얘는 A1은 자, 6 플러스 6에다가 2 더하는 거니까 2 플러스 마이너스 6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럼 A1은 얼마? 8. 이거는 절대값이 3보다 큰 거니까 맞죠? 자, 그 다음에 A1은 마이너스 4인데 얘도 절대값이 3보다 큰 거니까 얘도 답이 될 수 있다. 아, 그러니까 세 가지 버전으로 나올 거고 A2, 이때 A2는 지금 얼마였냐면요. A2는 1이고요. 이때 A2는 얼마였냐면요. 6이고요. 이때 A2도 얼마였죠? 6이었죠. 그 다음 A3가 얼마였죠? 요거 A3 시작은 4로 시작했죠. 맞습니까? 아, A3가 4였습니다. 4. 어? 그러면 아까 반복되는데 9에서? 그치? 아, 여기다가 써볼게요. 내가 A3를 여기다가 A3가 4라고 쓰면 반복이 그래 A3부터 A8까지가 반복되는 거네. 그 다음에 4, 2, 7, 5, 3, 1, 4 이렇게 가는 거네. 와우, 그럼 이제 한결 편해졌지. 왜냐면 3부터 20까지 항의 개수가 몇 개야? 18개거든요. 와우, 너무 좋은데? 그럼 이거 이렇게 더하겠습니다. 이거 더하면 어디 봐. 7 더하기 3은 10, 그 다음에 10, 22 되는 거네요. 괜찮습니까? 22가 지금 몇 개 있는 거죠? 3개 있는 거죠. 오케이, 그럼 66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디 봐. 요거 지우고 여기다가 66을 더하면 되는 거지. 자, 66 더하니까 첫 번째는 얼마? 67 되는 거 괜찮습니까? 여기다가 66 더하면 14 더하는 거니까 80 되는 거 괜찮습니까? 여기다 66 더하면 어디 봐. 2만 더하는 거니까 68 되는 거 괜찮죠? 와우. 그러면 최소값은 얼마? 67. 최대값은 얼마? 80. 둘이 더하면 얼마? 147 답으로 나오겠다. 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기.